맛이 어때요, 누나?
음, 국밥이 끝내줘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한방모주 서비스! 공기밥 무한리필! 네, 가격도 너무 착해서 오히려 국밥 먹기가 미안한 곳인데요. 네, 군산 월명동 맛집 거리에 위치한 일신옥을 찾았습니다. 네, 맑은 국물에 깔끔하고 개운한 맛의 콩나물국밥. 정말 콩나물국밥이 이렇게까지 맛있는줄 미처 몰랐는데요. 네, 피곤이 풀리는 뜨끈한 국물 맛이 완전 짱입니다. 네, 딸과 함께 방문했을 땐 구수한 맛에 아욱국 먹었는데요. 네, 문 닫고 몰래 먹는다는 미식가들이 즐겨 찾는 이유가 분명한 아욱국 맛집 맞습니다. 네, 자극적이지 않아 속을 편하고 든든하게 해주는 시원하고 구수한 아욱국. 단언컨대 기분을 너무너무 즐겁게 해주는 바로 그 맛입니다. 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한방모주 서비스! 네, 공기밥 무한리필! 네, 정말 너무너무 좋은 국밥집, 네, 군산 월명동의 일신옥. 네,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일이 있어서 군산 왔다 들렸는데요. 전주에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그 국물도 적당하게 우러나와 있고요. 콩나물도 아삭하고 여기 들어있는 그 수란하고 김도 정말 맛있었어요. 군산 오면 꼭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맛있습니다, 일신옥.